안녕하세요, 라이브렉스입니다. 드디어 소문 무성했던 폴드6, 플립6 등 해가지고 하반기 삼성 신제품이 쫙 공개가 됐어요. 개인적으로는 오늘 공개된 게 다 궁금하긴 한데 이거를 언제 다 사서 하나씩 소개드릴 수 있을지 그거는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그래도 아시죠? 빨리 할 거라는 거. 아무튼 뭐 매번 그랬던 것처럼 판매되는 그 실제 제품 그거는 조만간 받을 것 같아가지고 그걸로 개봉기라든지 궁금해하시는 내용들 소개하는 걸로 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플립6와 폴드6 기준에서 실구매자에게 관건이 될 포인트 간단하게 짚어보고요. 지금 어느 정도 정해진 할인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사전예약 팁, 나눔 이벤트 공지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플립6와 폴드6 주요 스펙은 삼성에서 제공하는 도표 발췌해가지고 붙여둘게요. 제가 이번 모델에 대해서 궁금한 점을 설문받았을 때 제일 많은 게 폴드랑 플립 모두 다 해서 어느 정도 공통되더라고요. 디스플레이, 발열 관리, 배터리 성능, 주름 개선 뭐 이런 식으로. 아무래도 기존 시리즈에서 보였던 단점이나 아쉬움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은데 사실 매번 폴드나 플립이 나오면 이 부분에 대한 질문이 제일 많았거든요. 삼성 설명으로는 성능 유지 경우에는 폴드6와 플립6는 베이퍼 챔버가 커지거나 처음으로 탑재됐으니까 예전과는 분명히 다를 걸로 예상되기는 합니다. 이게 실사용에서 어떨지는 제품 받으면 살펴보고 바로 소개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디스플레이도 루머에서처럼 밝기라든지 주름 개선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베젤이 줄면서 몰입감도 좋아졌다고 하고 실제로 실효를 본 사람들 말을 들어봤을 때는 이런 부분에서 꽤 차이가 있다고 하던데 이것도 제품 받으면 바로 체크해보고 비교해가지고 말씀드릴게요. 마지막으로 플립에서 질문이 제일 많았던 거 배터리. 전작 대비해서 용량이 늘어나긴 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체감되는 게 얼마나 크냐, 그게 관건이겠죠. 이거를 어떻게 테스트해서 보여드려야 도움이 될지 조금 고민 중이긴 하거든요. 단순히 영상 재생하는 수준 같은 거는 의미가 없을 것 같고 혹시 배터리 테스트 관련해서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부탁드립니다. 자, 근데 생각해보면 삼성 언팩에 나온 그 대부분의 내용이 이미 그 루머로 알려진 거죠. 게다가 공식 mock-up은 아니지만 그걸로 살펴봤던 거하고 비교해도 크게 차이는 없고, 그러니까 또 어떻게 보면 굳이 언팩을 정리하지 않아도 기변을 마음먹고 있었던 분들이라고 하면 이미 뭐 살지 말지는 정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결국 중요한 거는 얼마나 할인을 받고 싸게 사냐, 그게 아닐까 싶어요. 그쵸? 플립6, 폴드6를 통신사 모델로 사전 예약 고민하는 분들은 폰사와 살펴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왜냐? 지금 듣기로는 자급제 못지않게 통신사 쪽도 판매량을 높이려고 할인 혜택을 많이 준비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어느 정도 가닥이 잡힌 그 통신사 기준에서 보면 공시지원금이랑 극딜 할인을 했을 때 90만원 수준으로 기기값이 빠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할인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꼭 최고 비싼 요금제가 아니어도 60만원 정도 할인이 된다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을 때 아, 나는 공시지원금 받는 거 말고 선택약정이 좋다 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쵸? 제가 지금 설명을 들어보니까 그런 경우에도 실질적으로 그 할인 받는 거는 크게 차이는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면 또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거 있었죠. 요금제 그 유지기간 후에는 더 저렴한 걸로 바꿔서 쓰면 되니까 그렇게 하면 또 개통한 후에 부담을 줄일 수 있지 않나. 그리고 실제로 이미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고 계신다고 하고요. 이것도 얼마 전에 잠깐 말씀드린 건데 SK텔레콤 경우에는 워치 관련해서도 할인 혜택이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그런 것도 한번 살펴보시고 상담도 받아보시고 그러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거 말고 알아두시면 좋을 정보 같은 거는 제가 얼마 전에 그 모금 영상에서 다뤘으니까 그런 것도 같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쯤 하면 또 그러시겠죠. 아니 자급제가 무조건 이득 아닌가? 어? 물론 그게 대체로 그렇기는 해요. 근데 이것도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뭐 가족 할인이라든지 특정 요금제 등 하면 그 통신사 모델로 개통을 해가지고 쓰는 게 득이 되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자급제만 사는 건 아닌 거겠죠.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 늘 말했던 것처럼 그런 거는 이제 각자 상황에 맞춰가지고 결정을 하시면 되겠다. 막 의견이 다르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욕하지 말고. 아무튼 지금도 사전예약 접수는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고정 댓글에 링크로 가셔서 더 자세한 혜택 같은 거 확인해 보시고 괜찮으면 접수도 해보세요. 당연히 사전예약 접수해놓고 다른 데에서 더 좋은 혜택이 있다 하면 옮겨가시면 되는 거고, 지금 여기가 제일 괜찮다, 그대로 가도 되겠다 하면 빠르게 접수하셨으니까 기기랑 개통이 빠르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좋은 거고, 그쵸? 이제 요렇게 예판 정보 알려드리면서 저는 얻는 게 뭐냐, 여러분한테 나눔할 기기를 도움받았습니다. 갤럭시Z 플립6와 폴드6 각각 한 대씩 우선 나눔할게요. 지금 이 영상부터 해가지고 미리 신청을 받을게요. 당연히 구독자만 참여 가능하고요. 랜덤으로 추첨해가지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주의사항 같은 거는 구글 폼에서 확인하시면 될 거예요. 뭐 이런 영상이 굳이 길 필요는 없겠죠. 그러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한동안은 삼성 신제품들 다루면서 좀 정신이 없을 것 같은데 혹시 이번에 나오는 신제품 관련해가지고 궁금한 게 있다 하시면 미리 댓글도 괜찮고 인스타 DM도 괜찮고 소통방도 괜찮고 어디든 의견 많이 주십시오. 그러면 그런 거 반영해가지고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얼마 전에 제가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뭐 이제는 좀 정해진 틀이 아니라 딱 정해진 건 어차피 많이 나오니까 영상이 이제 또 여러분들하고 많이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내용들 좀 많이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진짜로 의견 많이 주세요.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빠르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항상 이제 이렇게 신제품이 많이 나오면 좋기는 하죠. 좋은데 언제나 또 문제는 총알이 아니냐.